그건 또 무슨 논리죠?
야, 뭐야? 자, 이거를 먹어볼게요.
저 나온 김에 식이.
이거 맛있다. 10점 만점에 몇 점입니까?
10점 만점 10점.
나는 10점 만점에 100점. 지금부터 기록 깨기를 하겠습니다. 골라주세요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아니, 많잖아. 안녕. 이거.
아, 진짜. 엄마의 손, ready, set, go.
3.3. 와, 진짜 나빴다. 아인이 사인 예쁘죠?
아, 진짜 보여주지 마세요. 그거 다음 대회 때 다 끼고 갈 거예요. 너무 못 써서.
얘 어떻게 응? 양편 됐다. 뭐? Set go.
아니, 이게 못하겠네, 진짜.
야, 나 이거 못한다고.
그러니까 뽑아주지.
저 컵 바꾸면 안 돼요?
어, 뭐야, 2.7이라고 저게?
아, 컵 잘못 골라줬다. 아이고. 안 내면 이렇게. 아이고. 제가 항상 찌밖에 안 돼서. <laughs> 아, 그럼 다인이는 이 컵.
어.
아, 잘못 골라줬나 봐, 컵을. Ready, set, go. Nice.
뭐야? 아니 이거 아니야.
아, 오.
됐다. Set, go.
실격이야. 어디 갔지? 진짜 이거. 아, 이거 망했다. 이거 졌다. 아, 못 깬다 그랬는데. 됐다. 안 넘어진다 그게.
아!
이거? 이거? 이거?
아니 근데 동해 아니 근데
상관없어. 내 것도 괜찮아. 근데 그거 빼고. 응? Ready, set, go.
아, 1.8이야 얘. Ready, set, go. 나도 아까 처음에 두 번 했는데. 어? 이게 와, 1 1 1. Ready, set, go.
와, 실격이야. 엄청 커.
안 돼! 아이고.
<laughs> 저 표정.
안녕하세요.
다인이가.
사준다고 한 적은 없고 여기 있어요. 여기 메롱바가 있어요. 근데 이거 사면 엄마한테 혼나니까 다른 데 갈게요.
야, 이거만큼 보이시오.
<laughs> 사러 온 거 아니고 보러 온 거예요. <laughs> 아니, 그거 다시 해달라고.
뭘?
아까 그거.
뭐?
빨리 아까 그거 다시 해달라고.
아니, 어떤 거?
<laughs> 아, 빨리 해줘.
아니야.
빨리 해주세요. 빨리 해줘.
했는데 너가 못 봤어.
아니. 많이 샀어요.
맛있겠습니다.
갑시다. <laughs> 여러분, <laughs> 채원이가 방금 전에 <laughs> 다이나 이거 같이 <laughs> 자르자 이랬는데 자기 혼자 <laughs> 쭉 잘라버렸어.
벌써 잘랐어요. 저거보다 느려졌는데요?
예!
오케이.
예!
어디가 선이야?
그냥 해.
아니, 뭐가? 아, 이거 너무. 오케이, 좋다.
예!
아!
너 근데 왜 이렇게 빨라? 너 처음에